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닥터홍 화이트 매직 프로젝트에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나요?
음, 소개팅을 나갔는데 제가 치아가 너무 노래서 까였어요. 이 주 뒤에 또 소개팅이 있는데 남자분 이상형이 웃는 게 예쁜 여자래요. 또 까일까 봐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됐어요.
그럼 이 제품 한번 써보시고 셀프 카메라로 매일 후기 찍어서 저희 쪽으로 보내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닥통 치아 미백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드디어 칠 일차 좀 하얘진 것 같아요. 진짜. 오 일차 때부터 조금 느껴졌거든요. 칠 일차 딱 되니까 이빨이 굉장히 하얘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저 지금 소개팅 가고 있습니다. 잘 되겠죠? 잘 될 거야. 이빨이 하얘졌으니까 화이팅!
어, 안녕하세요. 네, 앉으세요, 앉으세요. 네, 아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아, 웃는 게 진짜 예쁘신 것 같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네. 아, 아니요.
<laughs>